이것도 꽃이 펴. 꽃이 펴요. 이렇게. 양배추도 엄청, 양배추도 많이. 조그말 때도 다 부드러울 때 꽃 피기 전에 따는 게 최고예요. 이것도요, 조그만 것이 벌써 꽃 피려고 그러네. 아, 여기도 큰 게 숨었네. 주님의 보혈, 주님의 보혈, 보혈의 강 흐르네. 꽃이 피면 이렇게 돼버려요. 좀 번지죠. 꽃이 안 핀 것은, 이런 것들이 꽃 피는 것은 흐트러져 버려요. 또 이제 양배추도 따가야지. 양배추도 이렇게 꽃이 펴버려요. 그러니까 염소도 갖다 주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 빨리빨리 따먹는 게 좋아. 봄 되면은 꽃이 피니까. 요거 먼저 딸게요. 한 2개에서 3개 정도 따다가 집에서 양배추 요리를 많이 해 먹으면 좋아요. 남들은 사서 먹는데 우리는 밭에서. 아이고, 이요. 아이고, 땄어요. 부피를 좀 줄여갔네. 이게 염소들이 좋아하니까 염소들 여기 브로콜리하고 양배추 따서 샐러드 해 먹고 요리에도 해 먹고. 양배추가 요리에 들어가면 좋아요. 이렇게 따야 되겠어요. 이리 와요. 자기가 좀 따줘요. 양배추 큰 것 좀 따봐요. 우리 남편이 그냥 가버리네.